네, 2025년 8월 10일이고요. 여기는 팔각정이에요. 팔각정. 자, 네, 그래서 팔각정 보이시죠? 팔각정보다는 여기 view.
눈으로 준다, 엄마, 눈으로. 보느라 정신이 없어.
네, 오늘 지금 어디세요? 더운데 어디 나가 이러고 방에서 넷플릭스 보시나요? 그것도 좋죠. 좋은데 뭐든지 아, 나는 그냥 하기 싫어서 머물러 이게 아니라 아, 나는 정말 재밌는 영화를 일부러 보기 위해서 방에서 넷플릭스 켰어. 뭐든지 자신의 선택으로 그 순간에 머무시는 건 어떠세요? 네, 여러분 무엇을 해도 여러분의 선택이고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제가 팔각정에 있는 것도 좋은 선택이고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계시건 방에서 짜파게티를 드셔도 최고의 선택입니다. 네, 우리는 최고의 선택 속에 하루를 사는 거예요. 평생 30년, 50년 남아서 이렇게 생각하면 살면 안 돼요. 오늘 하루만이에요. <laughs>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